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거듭은 여러 번 하는 거지. 여러 번 곱할 건데, 그럼 플러스가 한 개일 때는 플러스 곱하기야. 지금 두 번 곱하면 플러스, 세 번 곱해도 플러스지. 둘 다. 그래서 1번은 양수를 여러 번 곱해도 항상 양수가 된다 라는 건 결론이야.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기호로 표현하는 게 말로 하는 것보다 이해가 쉬울 거야. 자, 마이너스는 한 번이면 마이너스, 두 번이면 플러스, 세 번이면 앞에 두 번이 플러스니까 그 다음에 한 번 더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한 번 더 곱하면 요 세 번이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니까 거기에 한 번 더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가 돼. 자, 그러면 음수는 곱한 개수야. 한 개일 때는 마이너스, 두 개일 때는 플러스가 되고, 세 개일 때는 다시 또 마이너스가 되고, 네 개일 때는 다시 플러스가 되지. 이렇게 반복되는 거 알겠지? 반복되는 규칙이 생긴다고. 우리는 결과의 부호를 알고 싶어. 곱한 개수가 있고 그거의 결과를 알고 싶은 거야. 반복되는 거에서 규칙성 있다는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뭐가 될까? 라고 우리는 예상할 수 있지. 음수가 곱한 개수가 홀수면 음수가 알 수 있지. 1, 3, 5. 짝수면 2, 4, 6이면 양수가 돼. 따라서 음수는 언제 생기는지를 보면 한 번 곱할 때 음수, 세 번 곱할 때 음수니까 이 음수가 결과가 되는 것은 홀수 번 곱하게 되면 음수가 되는 거야. 규칙이 두 번 플러스, 네 번 플러스지. 그래서 짝수번 하면 결과는 플러스가 돼. 짝수번은 플러스가 결론이고 홀수번은 마이너스가 결론이다 라고 두 가지가 나오지. 그래서 양수는 무조건 양수니까 신경 쓸 필요 없지. 한 개밖에 없어. 하지만 음수는 홀수번 곱할 때랑 짝수번 곱할 때마다 부호가 바뀌니까 얘는 따로 정리를 해야 돼.
네.
그게 이 말이야.
아,
지수 부분이지. 그래서 곱한 개수를 우리는 지수라고 부르죠. 지수라고 하는 게 다른 말로 곱한 개수를 얘기해. 홀수면 음수, 짝수면 양수라고 이 규칙성을 갖고 가는 거야. 숫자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댔지. 숫자는 내가 신경 안 써도 안 헷갈려. 결국 이 부호가 몇 번 곱했는지를 볼 건데 그 중에서 특히 음수일 때가 관건이고, 그래서 숫자로 표현하는 것보다 이 부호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게 이해가 빠르지? 그래서 요거 정리할게. 반복될 때 우리는 예상할 수 있다 때문에 이거를 규칙적으로 반복된다 라고 하고, 이게 반복되는 규칙이 몇 개씩 얘기되면 두 개씩 볼 수 있지. 홀짝, 홀짝이니까. 그래서 얘를 이름하여 뭐라고 부르냐면 반복되는 규칙을 주기라고 부르고, 두 개씩 한 개 세트가 돼. 두 개씩 반복되는 데서 주기가 2라고 해. 즉 두 개가 한 개 세트가 돼. 그래서 반복되는 게 두 개씩 두 번씩 반복되고, 그 이름하여 주기가 2라고 부르고, 그래서 주기에 이 두 번씩이라는 게 묶음, 영어로 세트 라고 생각하면 돼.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얘야. 홀수번, 짝수번 두 개씩. 자, 여기서부터 문자식 나올 때 새로 나온 것들은 거의 다 곱하기거든. 3에다가 곱하기 2 더하기 5란 게 있어. 얘는 뜻하는 게 3 곱하기 7이잖아. 얘를 한 번에 계산하지 않고 2번과 5번에 나눠주겠다는 얘기야. 서로 곱하기 한 번, 두 번 할 거야. 그래서 3에다가 곱하기 2를 하시고, 첫 번째, 두 번째 3 곱하기 5가 되겠지. 그래서 그리고 그 사이가 덧셈이 되겠지. 그래서 이렇게 하면 3이 6이고 3, 15야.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게 얘랑 같아지겠지. 그래서 한 번에 묶어서 계산하는 것도 있고 두 개를 나눠서 계산할 수 있지. 우리는 곱하기로 나누는 것을 우리는 나눠준다는 게 분배한다고 해. 그래서 분배할 건데 지금 여기서는 곱하기가 나눠진 거야. 이거를 수학의 규칙상에 따라서 이름이 붙은 걸 분배 법칙이래. 이렇게 계산되는 것을 분배를 이용한 법칙, 법과 규칙에서 법칙이라는 거야. 수학에서 이렇게 법칙이 붙은 것들은 어떤 규칙들의 이름이 붙은 거야. 곱하기, 곱의 분배 법칙인 거지. 분배 법칙 말고 또 뭐가 있냐면 이 곱하기가 우리는 순서를 바꿀 수가 있지. 그래서 1번은 이 그대로 분배한 거고, 2번은 2 더하기 5를 먼저 하고 가로 하고 곱하기 3을 순서를 바꿀 수가 있죠. 이 두 개를 순서를 바꾸는 것을 우리는 교환한다고 해요. 우리가 서로 물물 교환하라. 한마디로 바꿔치기지. 연필과 지우개 바꿔치기 하지. 이걸 교환한다고 해. 그래서 교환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는 곱하기의 자리가 되지. 그래서 자리를 바꿔치기 하는 것을 교환이라고 하고, 이 곱하기는 순서를 바꿨을 때, 즉 자리를 바꿨을 때도 가능하죠. 자리 또는 순서를 바꿔도 되니까 얘를 교환 법칙이라고 해. 이거는 곱하기가 뒤에 있는 게 뒤로 나눠주겠지. 그래서 2에다가 곱하기 3하고 5에다가도 곱하기 3이 있고요. 그 사이를 덧셈으로 이어준 거지. 분배 법칙도 나오고 교환 법칙도 나온 거야.